오늘도 고맙습니다. 저는 교실 떠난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박인로의 가사 사제곡입니다. 사제는 한음 이덕형이 살던 곳입니다. 이덕형이 살던 곳 사제의 풍경과 이덕형의 삶을 예찬하는 그런 가사입니다. 여러분들 오성과 한음이라면은 여러분 많이 알고 있죠. 이 이덕형과 또 박인로도 아주 친한 친구였습니다. 도움되는 국어자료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해 주시고 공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친구의 삶을 통해 선비의 삶을 말하다. 사제의 풍경과 이덕형의 삶 예찬, 박인로 사제곡 해설. 이 작품은 박인로가 친구 이덕형이 사는 사제의 아름다운 경치와 이덕형의 삶을 노래한 것입니다. 임금의 총애를 받아 성은에 보답하기 위해 노력하는 삶을 살다가 늙고 병이 들어 관직에서 물러나 남은 생을 어버이를 모시며 살겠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함께 읽으면 좋은 작품 박인로의 조홍시가입니다. 이 조홍시가도 박인로가 이덕형의 집에 놀러 갔는데 그 이덕형이 홍시를 내놓자 그 홍시를 보고 이 홍시를 가지고 집에 가서 부모님께 드리고 싶은데 부모님이 안 계신 것을 감탄하는 그런 시조입니다. 이해의 배경입니다. 사제곡은 이덕형을 화자로 설정하여 박인로가 썼지만 실제 화자는 이덕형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박인로가 쓴 작품으로 화자가 벼슬을 그만두고 서울을 떠나 사제를 거처를 옮겨 정착하기까지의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는 여러 가지 변화가 담겨 있고요. 공간의 변화는 공간의 이동뿐만 아니라 화자가, 여기서 화자는 바로 이덕형이겠죠. 화자가 현실에서 힘써 행하고자 하는 부분도 드러냅니다. 그리고 화자가 옮긴 새로운 공간 및 그곳에서의 삶에 대한 자부심과 더불어 관직을 떠난 후 자연 속의 삶을 통해 입신양명이 아닌 안빈낙도를 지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통해 당시 사대부들의 가치관과 삶의 지향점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덕형은 문과 출신이었지만 박인로는 무과 출신이었습니다. 그 임진왜란 때 요즘으로 말하면은 함장 정도의 그런 직위로 임진왜란에 참전을 했습니다. 그와 관련된 가사도 또 많이 남겼죠. 선상탄이 대표적입니다. 작품 읽기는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해의 배경입니다. 사제곡은 이덕형을 화자로 설정하여 박인로가 쓴 작품으로 이건 지금 반복이 된 내용이네요. 자, 작품 읽기는 넘어가고요. 한눈에 보기입니다. 강호와 공간 이동의 의미입니다. 자, 강호는 박인로의 시가에서 강호는 향촌으로 돌아온 선비가 은거하는 공간인 동시에 그들이 현실적인 생활을 영위하는 터전입니다. 또한 성리학을 공부하는 선비에게 요구되는 자세인 충과 효를 실천하는 공간이 됩니다. 공간 이동의 의미입니다. 사제의 공간 이동은 단순한 거처의 이동뿐만 아니라 임금을 모시며 나라 일을 하며 살던 시적 화자가 나라 일에서 은퇴한 후에는 효의 실천을 우선하는 삶을 살겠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동하고자 하는 공간을 찾아 나선 시적 화자는 이덕형입니다. 그 공간이 제일강산으로 중국 선현들이 은거하던 공간과 유사한 공간임을 드러내며 자신이 은거하는 공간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공간의 이동은 이처럼 유학자로서의 삶과 더불어 효를 실천하고자 하는 시적 화자의 삶의 지향을 모두 보여줍니다. 자, 감상하기입니다. 어리고 졸한 몸에 임금총애 지극하니, 어리고 어리석고 졸한, 졸부란 뜻이죠. 어리석고 옹졸한 몸에 임금의 총애, 임금의 사랑이 지극하니, 여기 대상은 박인로가 아니라 이덕형입니다. 박인로가 이덕형이 하고자 하는 말을 쓴 가사입니다. 힘을 다한 나라 일을 죽어야 말려 여겨. 나라 일을 하는데 죽어야 그만두리라 생각하며 일했다. 실제로 그 한음 이덕형은 굉장히 훌륭한 재상이었습니다. 숙야비해하여 밤을 잊고 생각한다. 숙야비해는 밤낮으로 게을리하지 않아서 않고 밤을 잊고 생각한다. 관솔의 현불로 일명월을 도울는가. 관솔의 현불로, 관솔은 우리 소나무 나무에서 이제 피어난 그 불이죠. 관솔의 켠 불로 일명월, 일명월은 임금의 덕입니다. 그죠? 해와 달의 밝음이잖아요. 임금의 덕을 도울는가. 내가 임금을 도우지 못할 것 같다. 서리적 표현입니다. 자, 관솔불, 나는 관솔불 같은데 임금은 해와 달의 빛 같다는 뜻이죠.
시반식을 몇 해나 지내연고. 시반식, 좀 어려운 한자가 나오죠. 하는 일 없이 벼슬 자리를 지키며 몇 해나 녹만 타먹었다. 하는 일 없이 월급만 타먹었다. 뭐 요즘도 이런 분들도 많이 있겠죠. 일도 하지 않고 봉급만 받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솔직함이 있으니까 더 좋다, 그죠? 늙고 병이 들어 해골을 빌리실세. 늙고 병이 들어, 그러니까 이건 해골을 빌렸다는 것은 내가 늙고 병이 들어 이제 죽을 것 같다라고 임금에게 이야기했다, 이런 이야기죠. 나이가 들어 벼슬에서 물러나고자 하는 상황에서 임금에게 주청을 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내가 해골 같은 몸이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물러나게 해주십시오. 이런 말이죠. 요즘도 보면은 좀 나이 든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물론 나이 들었다고 모든 것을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젊은 사람들에게 자리를 물려주는 것도 또 현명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자, 벼슬에서 물러나고자 합니다. 자, 한수 동땅으로 물을 찾고 산을 찾아. 한수는 한강이죠. 한강 동쪽 땅으로 물을 찾고 산을 찾아. 자, 한강 동쪽 땅으로 지금 이사를 가는 거죠. 그 이사를 간 곳이 바로 사제다, 이런 뜻입니다. 용진강 거슬러 올라 사제 안 돌아더니, 용진강 강 이름이고, 그 용진에 있는 강입니다. 그죠? 용진에 있는 강이고, 어딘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사제는 바로 이덕형이 은거한 곳입니다. 작자가 이 가사는 작자가 이덕형이 있는 사제로 찾아가서 지은 가사입니다. 제1강산이 임자 없이 버려나다, 발현하다. 제1강산은 경치 아름다운 곳이 주인 없이 펼쳐져 있다. 평생몽상이 오라 하여 그렇단지. 평생몽상은 한평생 꿈꿔 오는 생각입니다. 오래 오라 하여 오래되어서 그렇단지. 수강산색이 내 낯을 다시 본다. 수강산색은 물빛과 산빛이죠. 시각적 이미지가 나타난다, 그죠? 내 옛 낯을, 옛 얼굴을 다시 보는 듯 좋다. 아주 반갑다는 거죠. 이것이 익숙한 곳이다. 내가 꿈속에서 봐온 것일 수도 있고 내가 평소에 그리던 공간이다. 여기 직유법 본듯이 있잖아요. 또 시각적 이미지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무정한 산수도 유정하여 보이나다. 무정한, 뭐 산, 우리 뭐 자연은 무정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이 무정한 산수도 자연도 정이 있어 보인다. 정겹다는 그런 의미죠. 백사정반의 낙하를 빗기 띄고, 백사정반은 흰 모래가 깔린 물가입니다. 흰 모래 깔린 물가에 낙하는 노을입니다. 노을이 비스듬히 넘어가고, 자, 흰 모래가 깔린 물가에 노을이 지는 모습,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시각적 이미지고요. 335이 섞어 오는 백구야. 옛날에 보면은 이런 시조나 가사에 백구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아마 뭐 이게 꼭 갈매기인데 갈매기가 아니고 흰 새를 뜻하겠죠. 그러니까 335에 섞어 놓는, 그 섞여 놓는 흰 새 또는 갈매기야. 도로법이네요. 너다려 말무자 무자 놀래리 말하시라. 너한테 말을 묻는다. 놀라지 마라. 경치가 좋지, 이런 경치가 그만큼 좋다는 뜻입니다. 의인화된 백구와 지금 대화 형식으로 자기 풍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명구성지를 어디라 들었단다. 명구성지는 경치 좋기로 이름난 곳입니다. 이 명구성지를 어디라고 들었느냐, 그 백구한테 여기가 어디라고 들었느냐를 묻는 거죠. 백파의 양양하니 위수 이천 아닌게요. 백파는 푸른 물결입니다. 양양하니는 넘실대니, 위수는 강태공이 낚시를 했던 강이고요. 이천은 유학자 정이가 살았던 곳입니다. 중국의 고사들과 또 인물들과 연결하고 있죠. 충만이 올올하니 부춘 기산 아닌게요. 충만은 높은 산봉우리입니다. 올올하니는 우뚝하니, 기산은 소부 허유가 살았던 곳. 바로 여기 사제가 강태공이 낚시를 했던 강, 또 이천 유학자 이정이 살았던 곳, 그 다음에 소부 허유가 살았던 곳과 비슷하다는 뜻이죠. 임시로하니 회옹운곡 아닌게요. 임심은 숲이 깊어 로흑 길이 어두우니, 숲이 깊으니까 좀 뭐 그늘이 졌죠. 회옹은 주희가 살았던 것입니다. 회옹 주희가 운곡, 회옹운곡 주희가 살았던 운곡 아닌게요. 여기가 바로 강태공이 살았고 이정이 살았고 소부허유가 살았고 주희가 살았던 것 같다. 계속 이어집니다. 천감토비하니 이원방곡 아닌게요. 천감토비는 샘이 달고 땅이 비옥하니 이원이 살았던 방곡이 아닌게요. 열거법이죠. 또 대구법입니다. 그죠? 백파부터 아닌게요까지는 중국 성현들이 은거하던 이상적 공간을 제시했습니다. 대구법, 열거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배회사억호되 아무 딘줄 내 몰래라. 배회사억은 거닐면서 생각하되 어디인 줄 나도 모르겠다. 자, 새로운 거처인 사제와 사제에 대한 만족감이 드러납니다. 예지청란은 청량이 욱욱하여 원근에 이어지고, 예지청란은 언덕 위에 영지, 강가의 난초의 맑은 향기, 영지와 난초는 신비로운 풀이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언덕 위에 영지와 난초의 맑은 향기가 우우하여는 향기롭게 멀리까지 이 월곡 가까운 데 이어지고, 난감동계에 박하의 가득 잠겼거늘, 난감동계는 남쪽 시내와 동쪽 계곡에 떨어진 꽃이 가득 잠겨 있다. 이거 마침 무릉도원이 생각나네요. 무릉도원이 이제 복숭아 꽃잎이 떨어진 걸 보고 올라가니 신선들의 세계인 무릉도원을 만났다는 그런 고사가 있죠. 형극을 해해 들어 초옥수관 지어두고, 형극은 가시덤불입니다. 초옥수관은 초가집 두 칸, 작은 초가집을 지어두고 청빈한 삶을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덕형이 그래도 재상을 지냈는데 이렇게 청빈하게 살고 있다는 걸 드러내죠. 자, 학발을 매시고 종효를 하려 여겨. 학발은 학의 깃털처럼 하얗게 센 머리털입니다. 자, 그러면 학의 깃털처럼 하얗게 센 머리털을 가진 사람은 늙은 부모를 뜻합니다. 종효는 돌아가실 때까지 효도를 하려고, 이덕형이 늙으신 부모님을 끝까지 효도를 하려 하고 있다, 이런 뜻이죠. 원거원처하니 차강산지 임자로다. 원거 이리저리 자리를 찾으니, 원거원처는 이리저리 자리를 찾으니 차강산지, 이 강산이 바로 사제죠. 이 사제가 임자되었다. 이 산지의 임자가 되었다. 사제의 임자가 되었다. 누가? 이덕형이 그렇다는 거죠. 삼공불안 차강산을 오날사 알았고야. 삼공불안은 삼정승과 같은, 이건 환자는 바꿀 환자죠. 높은 벼슬을 준다 해도 이 강산과 바꾸지 않겠다. 자, 여기 사제곡의 이 아름다운 경치와 높은 벼슬과 바꾸지 않겠다라는 그런 뜻이죠. 그것을 오늘이야 알았구나. 자연이 세속적인 벼슬보다 좋다는 그런 뜻입니다.
어지러운 구로와 수없은 미록을, 구로는 갈매기와 해오라기고요. 미록은 고라니와 사슴입니다. 고라니와 사슴이고요. 결국 이거는 날짐승과 길짐승이죠. 날짐승과 길짐승들입니다. 내 혼자 거느려 가축을 삼았거든. 그리 자연물과 하나가 되었다. 자연 동화된 삶입니다. 값없은 청풍명월은 절로 내 것이 되었으니, 임자 없는 맑은 자연, 맑은 바람과 밝은 달은 내 것이 되었다. 그 이덕형의 것이 되었다. 그 대위법이 쓰였네요. 부분으로 전체를 나타내는 것, 관계 깊은 것으로 다른 것을 나타내는 게 대위법입니다. 남과 다른 부귀는 이 한 몸에 가작고야. 자, 자연을 누리는 삶이죠. 다른 사람과 다른 부귀, 자연을 누리는 삶, 바로 이런 사람을 은일지사랍니다. 이 한 몸에 가작구나, 다 갖추었다. 이 부귀 가지고 저 부귀 부러울 소냐. 이 부귀는 자연과 함께 하는 것이고, 저 부귀는 부귀 공명을 추구하는 삶, 세속적 가치입니다. 부러워하지 않는다. 설법이네요. 부러운 줄 모르거든 사귈 줄 알리런가. 자, 부러운 줄 모르는데 그것을 사귈 줄 모른다. 그 세속적인 삶에 관심이 없다는 뜻입니다. 홍진도 멀어가니 세사를 돌볼 소냐. 홍진은 세속의 먼지지 않습니까? 속세, 바로 세속의 먼지가 있는 곳 속세고요. 세사는 세상 일을 또 모른다. 더 듣볼 소냐. 듣고 보지도 않는다. 세상 일을 잊고 있다. 이것도 설의법이 쓰였네요. 자연 속에서 즐기는 은의지사의 삶, 탈속적 삶의 자세와 부모에 대한 효도가 나타납니다. 화개염락 아니면 어느 절을 알리요. 화개염락은 꽃이 피고 낙엽이 떨어진 것이 아니면 어떤 시절이 계절을 모른다. 꽃을 떨어지는 것, 꽃 피고 낙엽 떨어지는 것을 보고 계절을 안다는 뜻입니다. 자연의 변화를 통해 계절의 변화를 안다는 뜻이고요. 정원암 세북소리 곡풍에 섞어나라. 정원암은 암자 이름입니다. 정원암의 종소리, 곡풍은 골바람입니다. 골바람에 섞여 내려와 매창에 이르거든. 매창은 매화핀 창이죠. 매화핀 창에 이르거든. 낮잠을 갖게 병목을 열어보니, 낮잠을 갖게 병목은 아픈 눈입니다. 아픈 눈을 떠보니 밤비에 갓핀 가지에 암향을 보내어, 밤비에 갓핀 가지에 암향은 은근한 향기, 매화가 피었죠. 앞에 매화 창이 있잖아요. 매화 향기를 보내어 봄철을 알레나다. 매화 향기를 봄철을 준다. 자, 봄철을 알리는 구나고요. 영탄법이라 할 수 있죠. 자연의 변화를 통해 알게 된 계절의 변화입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갈래는 가사입니다. 이거는 은일 가사. 선비가 이제 자연 속에 은거해서 지은 가사라는 그런 뜻이고요. 성격은 한정적입니다. 강호 한정적이다 이런 뜻이죠. 자연에서 한가로이 논다는 뜻입니다. 유교적이고요. 부모를 모시고 또 임금에 대한 충성이 나타나고 부모를 모신 효도가 나타나죠. 주제는 사제의 뛰어난 경관과 이덕형의 유유자적한 삶입니다. 특징입니다. 사사도 사음보 운문적 형식의 산문적 내용. 이 가사가 대부분 가사는 이렇습니다. 원래 화자의 체험을 바탕으로 한 글이고요. 화자가 친구인 이덕형이 사는 곳을 찾아가서 보고 지은 글입니다. 자연의 은의를 하는 선비의 모습을 예찬하고 있습니다. 바로 자신을 예찬하는 게 아니고 이덕형을 예찬합니다. 상투적 한자를 사용하여 대상을 찬양했습니다. 우리 박인로의 가사가 이런 한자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제는 선비가 은거하고 유교적 이념, 충과 효를 실현하는 공간이 됩니다. 전형적이고 이상적인 사대부의 모습을 제시하여 유교적 가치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제 주변의 경관을 중국의 사적들과 일체화하여 설명했습니다. 다양한 비유와 상징, 고사를 활용했습니다. 화자가 지향하는 이상적 삶의 모습을 제시했고요. 의인화된 사물, 백구와 대화하는 형식이 나타납니다. 자연과 일체, 자연 동화의 내용이 나타납니다. 설의적 표현을 활용하여 시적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화자의 삶에 대한 만족감이 드러나고요. 자, 활동 확인은 문제은행 활용하시면 됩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제가 살아있는 한 좋은 자료로 보답하겠습니다. 네이버 구글 다음 어디서나 검색은 박전현입니다.